반갑습니다. HAO 김진환입니다. 여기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오프닝 때 사실 저희가 찍은 editorial 비스무리한 영상을 조금 보셨을 것 같아요.
김거버입니다. 네.
네, 그 지하철에서 찍었죠, 저희 그 사무실 앞에 상수역 지하철 찍었는데 <laughs> 굉장히 유명해요, 상수역.
그쵸. <laughs> 굉장히 유명한 역이에요. 네, 맞아요.
굉장히 유명한 역인데, 그래서 그 지하철 영상을 왜 찍었냐?
네.
저희가 오늘 소개할 브랜드가 런던 언더그라운드라는 브랜드입니다. 1월에 런던
네. 저 1월 이제 런던 끊어놨습니다.
비행기표 끊어놓으셨죠? 런던 가거든요.
네.
런던 가서 지하철 타시면은 재밌습니다.
네.
런던 지하철은 인터넷이 안 돼요.
낭만 있다고. 오.
인터넷이 안 됩니다. 와이파이도 없어요.
아예 안 된다고, 인터넷이?
아예 안 돼요. 제가 알기로는 그 인터넷 쓸 수 있는 그 티켓을 파는데 그 월로 팔아요.
네. 아, 유료구나.
유료로. 근데 굳이 그것까지 하면서 쓸 만한 그게 아닌 거지.
네. 네.
그래서 사람들이 다 지하철에 타면은 책 보거나 아니면은 핸드폰에 스마트폰에 갤러리 들어와서 옛날에 찍었던 사진들 이런 것들을 보고 계세요.
네. 네. 오. 낭만 있네요, 확실히.
되게 낭만 있죠.
네.
그게 이제 런던 언더그라운드인데, 사실 이제 런던 언더그라운드라는 브랜드가 라이센스 브랜드죠.
네.
그래서 이 라이센스 브랜드 얘기를 조금 더 먼저 하고 좀 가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죠.
네, 이 라이센스 브랜드 최근에 뭐 조금 영상에서 많이 하셨죠?
저희 채널에서 라이센스 브랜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소개를 했었고, 최근에 특히나. 그래서 저도 이 라이센스 브랜드에 대한 뭔가 시장에서의 소비자들의 인식?
그쵸. 어떤 식으로 인식하는지.
그런 것들이 궁금해서 많이 이제 또 모니터링도 해보고 했는데, 참 그런 것들을 보면 볼수록 저도 뭔가 하고 싶은 말도 많고, 그래서 저희의 생각을 한번 이야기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처음에 우리나라에 이제 들어왔던 라이센스 브랜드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흔히 라이센스 브랜드 그거 별로야 라고 하는 그런 라이센스 브랜드들이 저희가 뭔지도 압니다.
네.
정말 여기 10명 중에 9명이 알만한 그런 상표권을 이제 구매를 해서 옷에 가져와서 그냥 단순히 로고를 찍어서 판매를 하던 요런 라이센스 브랜드들이 저는 1세대 라이센스 브랜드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것들은 사실 솔직히 비판을 하시는, 좀 싫어하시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요.
네. 네.
그런 거는 저도.
그쵸, 그쵸, 그쵸.
그렇죠. 근데 조금 라이센스 브랜드라는 개념이 우리나라 패션씬에서 사용이 좀 오래됐잖아요.
그쵸.
이제 조금 되게 그렇지 않은 브랜드들도 솔직히 말하면 정말 많아지고 있다.
시장이 저는 많이 바뀌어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옛날에는 순서가 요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로고가 사람들한테 익숙하니까 그걸 일단 따와.
가져와.
그 다음에 야 그냥 옷 만들어서 붙여서 팔아.
잘 되는 옷 만들어서 찍어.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어떤 특정 기업이 야, 우리는 뭔가 좀 이런 컬러감과 이런 분위기와 이런 감도를 가진 브랜드를 만들고 싶어. 이 내용물은 이런데 이거를 조금 더 깔끔하게 포장해줄 수 있는 그런, 네.
그러니까 감싸줄 수 있는 메인적인 아이덴티티가 필요한 거죠.
그쵸. 그거를 찾아서 가져오는 거지.
그렇죠.
런던 언더그라운드도 그런 게, 아니 사실 이거를 따온다고 해서 더 잘 팔리는 것도 없어요.
맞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뒤에 착샷을 보면 아시겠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런던 언더그라운드란 로고를 떼고 봐도 이 브랜드만의 아이덴티티가 확실히 정립되어 있는 브랜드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좀 알아봤죠.
네.
왜 런던 언더그라운드를 이렇게 차용을 좀 했는지 이렇게 봤더니 런던의 지하철이 되게 오래됐습니다.
네. 네.
제가 알기로는 1800년대 중반부터 이제 생겼고 이용객 수가 어마어마할 거예요.
와.
이용객 수가 어마어마하고 런던 언더그라운드 로고가 작품이라던가 이런 거에 그 뭔가 시그니처 밈 같은 걸로서 되게 많이 등장하는 하나의 심볼 같은 느낌이 됐어요.
아, 네. 아. 네. 네네네. 네.
그리고 이제 지하철을 우리가 타면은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을 이렇게 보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사람들의 다양함과 그리고 이제 되게 오래됐다고 했잖아요.
네.
그 헤리티지 이런 것들을 조금 가져와서 되게 다양한 컬러감, 그리고 사실 한섬에서 <laughs>
네. <laughs> 한섬의 그 벨트를 가지고 챔피언 벨트 원단.
네, 한섬 원단 되게 좋은 퀄리티로 전개를 하는 브랜드고 엄청 주류인 트렌드는 아닙니다.
네. 네.
옷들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런던 언더그라운드가 정말 진심으로 이런 컬러와 이런 원단과 이런 디테일을 써서 아이템을 전개하고 싶구나, 이게 확 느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 얘기 하나만 해도 되나요? 좀 뜬금없는 얘기인데 최근 그 롤드컵 거기서 구마유시 선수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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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평소에 나오지 않는 조합을 들고 나왔는데 왜 트렌드랑 어긋나는 일을 하냐 그랬더니 트렌드는 우리가 주도하는 거다라는 멘트가 저 너무 인상 깊었는데, 이 브랜드가 딱 이렇게 멋있는 하나의 이런 스타일링이라든지 감도적인 부분들을 시장에 야 이런 것도 한번 입어봐 되게 멋있어라고 제안하는 느낌이라 저는 그 부분이 너무 좋았어요.
그렇지. 제한하는, 그렇죠.
그러니까 뭐 기존의 라이센스 브랜드를 대상으로 가지고 있던 부정적인 인식을 완전 뒤바꿀 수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다 깨부술 수 있는. 그러니까 사실은 어떤 느낌이냐면 라이센스 브랜드가 로고를 선택할 때 대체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많이 대다수가 아는 로고를 선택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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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고 있는 그 상표 이미지에 옷에 어떤 짓을 해도 그걸 잡아먹히는 거예요.
맞아요.
근데 이거는 사실 그걸 잡아먹힐 게 없어요. 그러니까 정말 이 옷을 풀어내기 위한 뭔가 하나의 구심점으로서 브랜드 자체에서 끌고 가고 싶은 아이덴티티, 뭔가 그런 것들이 확실히 있고, 그거에 이제 덧붙여서 런던 언더그라운드라는 심볼을 라이센스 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뒤쪽에서 스타일링 여러분들이 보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컬러가 좋습니다.
음, 네, 네.
사실 감탄했어요.
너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단순히 그런 걸 생각할 게 아니라 뭔가 아, 이 브랜드 앞으로 어떤 방향을 보여줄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음,
그러면 착장 바로 보시고 얘기를 좀 더 할 일이 많아요.
너무 좋죠. 할 얘기가 많습니다. 네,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네,
자, 그래서 거머님 착장부터 볼까요?
네.
아니, 이거 시어링 파카 진짜 예쁘더라고요.
일단 제 취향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입겠다고 고집을 했고, <laughs> 결국 제가 선점하게 된 파카인데, 요즘에 다양한 매력 있는 브랜드에서 목 쪽에
아, 네. <laughs> 네. 4개 시어링이 있는, 네.
그런 류의 아이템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저도 많이 보이네, 예쁘네 하고 있었는데 마침 시어링이 있길래 제가 한번 착용을 해봤는데 일단은 시어링이 있을 때의 장점이 따뜻하고.
<laughs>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옷이 뭔가 조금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훨씬 더 납니다.
맞아요.
이 퀼팅 자켓을 입으셨잖아요.
맞아요.
퀼팅 들어가는 모양, 지금 웨이브 들어가 있어 그런 것도 있겠지만 뭔가 요소 하나가 더 안 들어가면 우리는 약간 그 깔깔이라는 인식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뭔가 좀 타파해 줄 수 있는 게 이런 시어링.
네, 맞아요. 네.
그 다음에 목 쪽 보셨죠?
아, 이 스트랩, 벨크로? 너무 좋았어요.
벨크로 스트랩. 근데 레더로 돼 있는 거 보셨죠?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런던 언더그라운드가 정말 옷을 얼마나 퀄리티 높게 만들려고 노력하는지가 보이는 거고, 사실 이런 중기장감의 퀼팅 파카 찾기가 쉽지 않거든요.
맞아요. 아, 요즘 또 제가 자주 입고 다니는 느낌의 기장감이기도 하고, 저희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사실 중기장의 아우터를 입었을 때의 매력이 분명히 뚜렷하게 있어요.
매력이 있다. 맞아요.
그런 부분들을 노리신 것 같아서 그 부분도 너무 좋고, 보여주고자 하는, 제안하고자 하는 메시지들 중에 이런 게 있잖아요. 좀 감도 있는 스타일링을 제안하고 싶다?
그렇죠. 감도 있는 스타일링.
그런 부분들이 되게 잘 묻어나 있는 아우터가 아닌가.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이너를 보시면은 니트에 안에 폴라도 사실 이제 런던 언더그라운드 제품인데 레이어드가 지금 컬러 붙여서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컬러가 다양하기 때문에 다양하게 붙일 수 있는, 조합이 좋게 붙일 수 있는 니트 조합 지금 너무 좋았죠.
네. 가장 만족도 높은 <laughs> 제품들이었어요.
<laughs> 아, 맞죠. 두 가지 조합이.
네. 그러니까 사실 뭐 아우터도 너무 예뻤는데 이 진짜 겨울에 은근히 문제되는 게 이너웨어거든요.
이너예요, 이너.
평소에도 이제 터틀넥도 많이 입고 하는데, 이 터틀넥이랑 니트가 일단 컬러가 야 이렇게 입으면은 돼. 너 별다른 고민하지 마.
맞아. 약간 정해져 있는 것 같죠.
이렇게 주는 것 같아서도 일단 너무 좋았고, 그다음 니트가 너무 좋아요. 원단 입었을 때 실루엣, 컬러감 이런 것들 너무 이제 아기자기한 느낌도 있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연말이라는 분위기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발색이 뚜렷한 게 아니라 약간 죽어있는 느낌이라 시도하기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쵸. 그쵸. 맞아요. 그 다음에 팬츠.
네.
진짜 런던 언더그라운드 팬츠 좋습니다.
네. 너무 좋아요.
이 울 팬츠들인데 울 팬츠에서 컬러감 이렇게 쓰는 바지들이 사실 거의 없어요.
거의 없죠. 네.
거의 없는 게 아니라 사실 진짜 가격대 높은 거 찾아서 올라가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 브랜드가 얼마나 그 뚜렷한 하고 싶은 게 있다, 이게 보이는 것 같고, 거머님 입은 그린 팬츠 이게 진짜 예쁜데 근데 그걸로 울 팬츠를 만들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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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사실 trouser를 이런 <laughs> 컬러로 만들기가 절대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laughs> 그니까 쉽지 않은데.
그리고 실루엣도 너무 좋았어요. 실루엣 사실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실루엣도 너무 좋았고 <laughs> 그게 중요해요.
이게 또 항상 빅데이터가 있지 않습니까? 그게 중요해요. 아, 진짜로.
이들은 이미 알고 있어.
그쵸.
실패하지 않는 실루엣을.
어떤 게 예쁜 패턴인지 알고 있는 거니까.
네.
그래서 거머니 착장 이렇게 한번 쓱 보셨고, 제가 입은 것도 한번 보면 이 후드코트, 이 하프 기장감의 후드코트도 진짜 좋습니다.
네. 네. 네.
이게 저희가 아까 계속 말했던 그 애매한 기장감의 후드코트인데, 사실 요새는 후드코트 이런 것들이 남자분들 중기장감 찾기가 좀 힘듭니다.
<laughs> 네. 네. 네.
근데 이게 브라운 컬러도 있고 사실 이제 네이비 컬러도 있는데, 저희 또 요새
아, FW는 브라운이다.
브라운이다. 너무 좋아하지 않습니까?
네.
런던 언더그라운드의 브라운 컬러가 되게 예뻐요. 우리가 좋아하는 브라운 컬러보다 더 컬러감이 있는 브라운인데 사실 크게 부담 없고 더 뭔가 베리에이션을 쓸 수 있는 이런 컬러의 브라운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예쁘고, 이너로 입고 있는 셔츠 컬러감이 참 이것도 되게 특이하죠?
아, 너무 특이하죠.
약간 뭐랄까요? 피치 컬러? 살구색?
근데 요거는 이제 중앙에 어쨌든 이렇게 폰트가 또 써져 있으니까 이너에 깔았을 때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렇죠.
확실히 그러니까 이 브랜드의 감도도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런 느낌.
그리고 버튼이 스냅인 걸 알고 계시나요? 이런 걸로 부자재 같은 것도 이게 조금 포인트가 되는 이런 것들이 있었고, 팬츠, 데님, 우리 말한 데님인데 seam을 이제 twisted seam 느낌으로 넣어놨는데, 사실 요거는 런던 언더그라운드 느낌이 크게 나지는 않지만 <laughs> 워싱이나 바지 퀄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네.
<laughs> 네, 실루엣도 그렇고 요런 캐주얼한 아이템들도 있어.
실루엣도. 네. 네, 맞아. 그런 느낌으로.
근데 그것도 잘 만들어.
맞아요.
요런 느낌이었고, 저희는 뭐 풀착으로 입었지만 여러분들이 머플러라던가 우리가 입은 이너 같은 것들, 아까 거머님이 입은 팬츠나 요런 것들 하나하나 뽁뽁뽁 뽑으셔가지고 무채색 입는 겨울에 스타일링이 하나 정도 툭 쓰기에 너무 좋다.
네. 네.
아니 머플러 이런 거 진짜 예뻐요.
머플러 좋고 저는 다 계속 말하지만 이제 니트.
<laughs> 니트.
<laughs> 네.
<laughs> 니트 너무 좋고.
네, 니트 너무 좋고.
네.
네.
그래서 저희 다음 착에 또 보시면은 요거 한번 얘기해주세요.
네.
요거 후드가 진짜 컬러 너무 예쁘거든요. 지금 입고 있는 거.
제 거? 아, 이거는 진짜 잠시 커피 좀 내려놓을게요. 아, 너무 좋은 게 FW에는 버건디와 퍼플, 브라운 요런 컬러감들에 주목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실제로 저희도 많이 즐기는데 저희가 볼 때 거의 버건디와 퍼플 그 사이 어딘가예요.
<laughs> 버건디, 브라운. 그쵸.
너무 좋고
왜냐면 이제 사실 코트 안에다가 다이마루 스웨트 후드를 뭐 입는 게 나쁜 스타일링은 아니지만 조금 싫증이 나는 시점이죠, 사실.
예. 예. 그쵸.
계속 베리에이션이 되어왔으니까.
네. 네.
근데 이런 니트 후드를 깔아줌으로써 그냥 그 스타일링 느낌이 아예 달라져요. 안에 다이마루 스웨트 후드를 입은 거랑 이 니트 후드를 입은 거랑 완전 그 스타일링 느낌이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컬러감 있는, 그 컬러감 있는 거 찾기 힘들어요, 사실.
완전 달라지죠.
<laughs>
찾기 힘들고, 근데 진짜 실제로 고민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코트 입으면서 셔츠 입자니 너무 멋부린 것 같고, 그냥 스웨트 입자니 목이 좀 허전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걷다가 이제 요 니트 후드 하나 입는다?
응. 이너 뭐 입으지? 그쵸.
너무 좋죠.
입고 목 좀 조여주고 그러면 너무 예쁜 거죠.
네, 실제로 모자도 엄청 커요.
그러니까 모자도 크고 모자도 이게 흘러내리잖아.
<laughs> 그래서 네, 맞아요.
이 느낌이 너무 좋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 그 다음 거머님 팬츠, 이게
네. 야, 이거는 이제 컬러감을 뭐라 그래야 될까요?
이거는 이제 그 라벤더 퍼플.
네. 라벤더 퍼플 컬러? 근데 뭐 똑같은 말 하지만 야, 이런 컬러의 trouser를 만들 생각을 어떻게 했을까?
그니까 그거는 계속 말하지만 명확하게 하고 싶은 게 있는 거예요, 이 브랜드가.
네. 맞아요. 그러니까 참 재밌다. 저도 사실 이런 컬러감 팬츠를 처음 입어보는데 일단은 딱 보자마자 느꼈던 거는 이걸 어떻게 스타일링해야 더 재밌게 스타일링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호기심도 굉장히 많이 증폭되는 느낌이고 낯선 매력이 있고, 그러니까 사실 이런 거는 그냥 우리 이제 평소에 뭐 네이비나 블랙 컬러의 코트들 밑에 그냥 싹 입어주면은 거기서 이제 그냥 언더그라운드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코트, 거머니 입고 있는 코트, 요것도 되게 예쁩니다.
네.
요거는 이제 발마칸 코트인데 그 포켓 쪽의 디테일이 굉장히 좋아요.
너무 좋아요. leather trimming으로 이렇게.
그쵸.
네.
원 모양으로 이렇게 깎아놨는데 사실 이 코트가 인기가 좀 많대요.
맞아요. 아, 이미 컬러감 좋아요.
이미 인기가 좀 있고.
약간 밤색 브라운?
그렇죠. 밤색 브라운이고 이 유니크해요, 사실 컬러감 자체가.
네. 맞아요.
일부러 안 쓰는 컬러감을 잡은 이런 느낌은 아니고, 그러니까 많이 쓰이는 컬러지만 좀 톤 같은 거를 유니크하게 잡아보자 이렇게 나온 느낌인데, 사이즈감이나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지금 선호하시는 굉장히 이런 거에 trimming 포인트 정도 딱 해서 깔끔하게 입으시기에 좋은 코트가 아닌가.
네.
딱 입었을 때 어떤 느낌으로 떨어져야 굉장히 예쁜 코트인지도 사실 너무 잘 알고 있는 뒷배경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이제 제 착 보시면 아니 이거 자켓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완성도가 진짜 높아요.
네, 이거 할 말 많아요.
이런 부분들에 다 신경을 잘 쓰시는 것 같아요. 여기 안쪽에 뭐 배색 들어가는 거나 그 다음에 요런 비조 잠글 수 있는 요런, 여기도 요걸로 돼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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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것도 이제 벨크로로 돼 있어요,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버클.
이것도 레더인가 봐.
이것도 레더예요. 버클.
네.
<laughs> 이렇게 돼 있고 포켓 쪽에도 이제 입체 포켓인데 <laughs> 입체 포켓 바깥 부분이 코듀로이 들어가 있어요.
네. 봉제를 또 이렇게 마감 처리를 코듀로이로 해놔가지고.
네, 마감 처리 코듀로이 해놓고
사실 저는 이것도 입고 싶었어요. 왜냐면은 저는 약간 이런 워크 느낌 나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런 뭔가 칼라랑 몸판이랑 배색 차이가 다르게 들어갔잖아요.
<laughs> 그쵸.
너무 재미있게 풀어낸 것 같아요, 언더그라운드에서.
맞아요.
그 부분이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안쪽에 입고 있는 레드 니트도 소매 쪽에 이렇게 배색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앞쪽에는 이렇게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지만 여기도 밑단에 이런 식으로 배색이 있고, 이 니트가 핏감이나 패턴을 조금 잘못 만들어서 뽑으면 굉장히 솔직히 말하면 촌스러워질 수 있는 컬러감과 디자인이잖아요.
네.
가로 스트라이프, 빨간색, 소매 네이비 배색.
네. 네.
얼마나 만들기 힘든 아이템이에요. 그런 전혀 그런 조금 촌스러운 이런 무드 없이 런던 언더그라운드가 보여주고 싶은 건 다양한 컬러감과 뭔가 이런 유스함 같은 것들에 대한 게 잘 담겨져 있다.
약간 hairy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원단이 좀 고급스럽다 보니까 컬러감이 그렇게 익숙하게 느껴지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죠. 발색이 더 살잖아요.
네, 조금 더 멋지게 느껴지는 것 같고, 저희가 딱 입자마자 둘이 딱 눈 맞추고 한 말이 완전 크리스마스다.
네. 맞아.
이거 완전 연말이다 라는 생각도 들었고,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안에 이제 막 밤색 같은 거 터틀넥 하나 받쳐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 있죠.
하나 깔아주면 너무 예쁘죠. 그쵸. 맞아요. 그리고 팬츠. 그러니까 사실 제 착장이 약간 tree look 느낌이 있어요.
<laughs> 맞아요.
그린에 레드에 이제 팬츠도 브라운과 옐로우 톤 중간에. 근데 사실 이것도 이제 팬츠 여러분들이 접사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그린 컬러의 원사 같이 섞이는 울혼방입니다.
네.
그래서 melange한 느낌. 사실 이런 팬츠도 찾기가 <laughs> 쉽지 않죠, 솔직히 말하면.
멜란지해서 더 고급스럽게 느껴지나 봐요.
뭐 가격대가 사실 있긴 합니다. 좀 있지만 정말 고급스러운 아이템들이 많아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 착장 여기까지 한번 얘기하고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네. 맞아요. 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런던 언더그라운드 라이센스 브랜드에 대한 얘기부터 쭉 시작해가지고 런던 언더그라운드까지 쭉 이렇게 봤는데, 사실 할인을 정말 안 하는 브랜드입니다.
네. 네.
정말 안 하는 브랜드인데 저희가 이번 올해 런던 언더그라운드에 마감을 하게 됐어요.
아유. 네. 네. 아, 셔터 내리는구나.
셔터 내리는 <laughs> 그거기 때문에 할인을 되게 높게 잡아주신 거예요.
네.
이게 처음이라고 하셔서 뭐 아이템도 좋습니다.
네.
이번에 첫 시즌이지만, 첫 시즌인 거 아셨나요?
네. 저는 놀랐어요, 듣고.
모르셨죠?
네.
첫 시즌이지만 SKU도 많고 뭐 컬러감이라던가 이런 브랜드 자체의 기조도 좋고 했지만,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건 요거를 내년 SS, 뭐 내년 FW까지 점점 이 기조를 끌고 나가면서 그 라이센스 브랜드라는 그거에 갇히지 않고 하나의 독립된 브랜드로서의 아이덴티티를 구축해 나갈 수 있는 이런 것들 계속 보여주시면 훨씬 더 멋있는 브랜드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기는 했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사실 첫 시즌 너무 멋있게 보여줬고 앞으로가 전 중요하다 생각해요.
맞아요.
그래야 설득력이 생기고 소비자들도 뭔가
소비자들도 이 브랜드가 어떤 거를 지향하는지 딱 옷을 봤을 때 설득이 되죠.
네.
저희 또 댓글 이벤트가 있습니다. 댓글 이벤트가 있어서 오늘 영상 보시고 뭐 런던 언더그라운드에 대한 마음에 드는 아이템을 적어서 뭐 후기를 적어주시면은 또 이제 선물을 주신다고 해요.
음. 네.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댓글 한번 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아요.
여기까지 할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